다음은 프랑스 예수회 소속 신부였던 장 밥티스트 레지의 견해입니다. 레지 고조선 사료, 일명 레지 사료로 불리는 기록을 남긴 레지 신부는 무려 삼백 년 전 중국에서 선교 활동을 했던 프랑스 사람입니다. 그는 천육백구십팔 년에 청나라로 건너와 강희제의 명에 따라 중국의 지도인 황해전람도를 편찬하였으며 또한 레지 사료로 서구인 중에는 최초로 고조선에 대한 기록을 남겼습니다. 그는 청나라 황실의 서고에 보관된 중국인들의 기록을 바탕으로 고조선의 영역에 대한 정보를 남겼는데, 비록 지도를 그려 남긴 것은 아니지만 그의 기록을 토대로 그가 생각한 고조선의 세력권을 어림짐작해 볼 수 있습니다. 레지 신부는 고조선이 한반도 중부에서 남만주와 요동, 요서를 포괄하는 지역을 장악하고 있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레지 신부는 고조선이 중국 하나라 이래로 중국 세력의 성장과 쇠퇴에 따라 머리를 숙이기도 하고 적극적으로 대항하기도 하는 등 독자 세력으로 오랜 역사를 유지했다고 말합니다. 심지어 중국 상나라 때에는 산동반도까지 공격하는 위협적인 세력이었다고 주장하기도 했습니다. 또한 레지 신부는 고조선이 중국 요임금 때 건국되었다고 말하였는데, 이는 일연이 삼국유사에서 주장한 기원전 이천삼백삼십삼 년 고조선 건국과 일치하는 내용이기도 합니다.